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세대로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실 본문은 역대하 15장 1절로 19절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역대하 15장 오늘 본문은 유다왕 아사의 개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개혁을 통해 유다 그리고 베냐민, 온 지방과 에브라임의 우상들이 제거되며 주님의 제단이 보수됩니다. 그러나 이 개혁은 한 사람 아사왕의 특별한 순종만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먼저 이 개혁은 하나님의 영에 의한 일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내렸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도우시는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있고 이 말씀에 힘입어 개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세대로 하늘가족 여러분, 교회를 향하여 지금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하나님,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자비하시고 값없는 도우심입니다. 그 도우심이란 먼저 손 내미시는 도우심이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도우심을 구하면 손 잡아주시는 그러한 도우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를 도와주시는 것은 언약의 하나님께서 귀한 신자, 성도를 굳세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오늘 용기를 내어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힘입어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15장은 유다왕 아사의 개혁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두 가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입니다. 15장 1절로 19절을 걸쳐 유다왕 아사의 개혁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혁은 하나님의 영에 의한 일입니다. 선지자 아사랴가 아사를 찾아와 사사시대의 혼란한 상황을 예로 들며 개혁에 더욱 힘써야 한다라고 권면했던 것도, 그리하여 아사가 유다 그리고 베냐민 온 지방과 에브라임의 우상들을 제거했던 것도, 마아가의 혐오스러운 아세라 목상을 제거하고 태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었던 것도, 주님의 제단을 보수했던 것도 모두 먼저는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내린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도우시는 손길에 의하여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도우심은 심지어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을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울 때에도 구하면 도우신 하나님의 자비하신 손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사는 개혁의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님께서 유다와 아사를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유다는, 이스라엘은 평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굉장히 간결합니다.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아사의 개혁은 스스로 저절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시작된 일이 아닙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영을 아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을 따른 아사라의 예언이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이 얼마나 자비하신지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사는 낙심하지 않고 개혁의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 말씀을 통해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을 의미 있는 묵상의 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다름 아닌 본문 속에서 명확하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 자비하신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통해 아사의 개혁, reformation이 용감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때 우리 시대는 무엇을 변화, transformation의 준거점으로 정의 내리고 있는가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는 무엇을 무엇을 통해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까? 어떤 이는 개인의 변화, transformation은 모든 것이 자존감 문제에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개인의 모든 불행과 어려움의 이유가 내가 나를 더 사랑해야 하는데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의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더 사랑하고 나에게만 집중하기 위해 미니멀리즘, 주변을 정돈하거나 자신의 통제 반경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무지 힘을 쓰며 나를 더 사랑하기 위해 힐링, 좋은 것들을 누리기 위해 무지 힘을 쓰며 스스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주문을 걸어 자존감 상승을 부추깁니다.
개인의 자존감이 사회적 병폐와 여러 문제들의 요인이므로 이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 힘을 쓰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므로 3살 버릇 80까지 가므로 개인의 변화는 불가능하므로 변화의 준거점 또한 정의 내릴 수 없다, 변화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우리 시대상과 정반대의 말씀을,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대는 변화를 불신하지만 분명하게 성경은 아사의 이야기를 통해 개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대는 자존감 회복을 통한 나 자신의 변화를 모색하지만 오히려 성경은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에 의한 외적 힘, 즉 초월적 힘에 의한 변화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긍정적인 변화를 꿈꾸며 자존감 회복이라는 미명하에 자신을 부단히 사랑하기 위해 힘쓰는 이 시대를 향하여 각자 자기 소견에 따라 살아갔던 사사시대의 처참한 결말을 보여주며 나가 아닌 하나님을 따라 참된 평안을 이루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성경의 변화는 나 자신의 힘, 스스로의 힘으로 변화를 이루라고 손 놓고 수수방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긍휼하시고 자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먼저 손 내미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도우시는 손길로 공동체와 한 사람의 인생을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게 빚어가시는 도우심, 그리스도 예수를 닮은 아름다운 공동체 그리고 인생으로 변화시키시는 그러한 도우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 말씀은 지금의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 말씀은 여전히 죄의 영향 안에 있는 신자가 반복된 죄로 인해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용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본문 7절에서 그러나 임금님과 백성은 기운을 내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예언하는 아사랴와 본문 8절에서 아사는 이 모든 말, 곧 오뎃의 아들 아사랴 예언자가 전하여 주는 예언을 듣고 용기를 내어 개혁을 이뤄나간 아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장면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신자가 마주하는 일상의 경험과 일치합니다. 로마서는 이렇게 우리를 향해 말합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신자의 삶은 계속된 성화의 과정입니다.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게 여전히 우리를 빚어가심으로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한 죄의 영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죄는 단회적이고 현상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반복된 죄는 우리를 낙심하게 합니다. 신자로 오늘을 살아갈 용기를 더욱 내지 못하게 기운을 빠지게 합니다. 계속해서 신자의 영혼을 갉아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심으로 그렇게 말미암아, 그리 말미암아 개혁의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아사처럼 귀한 성도님들을 성령님께서 도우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향해 기운을 내라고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로마서 말씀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근거가 성령님의 도우심에 있습니다. 여전히 신자의 마음에 반복된 죄로 인하여 낙심하는 마음과 기운 빠지는 마음이 틈타지만 성령님은 신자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님의 아들의 목숨조차도 아끼지 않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 올려주셨기 때문에 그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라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한 신자는 내가 죄를 정복할 수 없음을, 나의 무능을 전적으로 고백하지만 그럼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운 빠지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오늘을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자비하신 손길로 홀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지 않으십니다. 로마서는 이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도우심은 자비하십니다. 먼저 손 내미시는 도우심이며 믿음으로 도우심을 구하면 손 잡아주시는 그러한 도우심이기 때문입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따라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하시고 따뜻한 손길을 힘입어 오늘을 살아갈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손길로 여기 모인 귀한 성도님들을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는 그리스도 예수를 닮은 아름다운 인생으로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빚어나가실 것입니다. 오늘의 암구호는 하나님 도우심 힘입어 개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심 힘입어 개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심 힘입어 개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도우심 힘입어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는 아름다운 인생으로 용기 있게 나를 개혁할 것을 결단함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지금 여기에도 역사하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나조차도 부르셔서 성도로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는 그리스도 예수 닮은 아름다운 인생으로 오늘도 빚어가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죄로 인한 반복된 실패 속에서 넘어지고 낙심하지만 오늘 하나님 도우심 힘입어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구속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성령 안에서 오늘 용기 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우리 시대가 무엇을 변화, transformation의 준거점으로 정의 내리고 있는지 철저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시대는 무엇을 통해 변화할 수 있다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우리 시대는 자존감 문제를 해결함으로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 병폐가 발생하는 것이므로 긍정적인 변화는 나를 더 사랑하고 나에게만 집중하기 위해 미니멀리즘, 주변을 정돈하거나 자신의 통제 반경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무지 힘을 쓰며 나를 더 사랑하기 위해 힐링, 좋은 것들을 누리기 위해 무지 힘을 쓰며 스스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주문을 걸어 자존감 상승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심지어 변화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므로 3살 버릇 80까지 가기 때문에 변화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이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성경적 변화를 알게 하셔서 변화를 믿지 않거나 나 스스로의 힘으로 변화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로 공동체와 한 사람의 인생을 당신님의 형상에 걸맞게 아름답게 빚어나가기를 소망하는 귀한 분들이 더욱더 이 땅 가운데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나님의 영과 아사의 개혁 말씀은 여전히 죄의 영향 안에 있는 신자가 반복된 죄로 인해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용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전히 신자의 마음에 반복된 죄로 인하여 낙심하는 마음과 기운 빠지는 마음이 틈타지만 성도가 용기 낼 수 있는 힘이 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함으로 심지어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님의 아들의 목숨조차도 아끼지 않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 올려주신 구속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그 도우심 힘입어 용기 있게 나의 삶을 당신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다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개혁하는 귀한 신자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도우심을 구하는 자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개혁하는 성도로 더욱 새롭게 아름다운 성령의 사람, 언약자녀 작은 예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